안녕하세요, 리볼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작품 속 캐릭터는 웹툰 전지적 독자 시점에 이순신 장군에게 선택받은 자 이지혜 엠비티아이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철저히 주관적인 생각으로 영상을 만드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첫 번째 성향은 외향형 E입니다. 정말 거침없습니다. 아직 철없는 고등학생이라서 자신을 숨기지 않으며 극장 속 스토리에서 유중혁이 조종을 당하여 분노하는 모습, 적 앞에서 방어적이기보단 공격적인 모습으로 칼질을 하는 상대가 누구든 머릿속에서 필터 없이 말하고 행동하니 의심 없는 외향형 E입니다. 두 번째 성향은 감각형 S입니다. 유중혁을 스승으로 두고 배우성, 해상전신, 이순신을 두고 있는 등 다른 화신보다 강한 전투력을 지닌 모습을 하는데 피스랜드에서 갑작스러운 야마타노 오로치의 등장과 자신이 죽인 친구가 좋아하는 영화의 주인공이 되는 등 자신이 겪지 못한 일이 생기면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눈앞에 있는 것만 보는 모습, 자신이 상상하지 못한 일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는 등 감각형 S의 단점을 보여주니 감각형 S를 선택하였습니다. 세 번째 성향은 사고형 T입니다. 진짜 적에게 자비 없고 선택에 있어서 거침이 없습니다. 극장 속 스토리에서 진짜 사람이 아닌 악역을 거침없이 찌르고 죽인 뒤 좋은 결과가 나와 좋아하는 모습이나 누군가와 공감하는 모습보다 자신이 일을 해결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는 모습 등 사고형 T를 선택하였습니다. 아, 물론 친구를 죽인 죄책감과 동료를 목숨 걸고 지키는 모습이 여러 번 보이니 천성은 착한 캐릭터입니다. 마지막 성향은 인식형 P입니다. 눈앞의 일을 해결하지만 다음에 있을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나 다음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없습니다. 사부인 유중혁을 따라다니거나 계획이 확실한 김독자의 말을 잘 따르는 모습을 보이며 다른 누군가가 선택에 고민을 할 때 고민 없이 바로 행동하는 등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모습을 보이니 인식형 P로 선택하였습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이지혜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피로 보입니다. 이에스티피의 특징을 보자면 솔직하며 직설적, 근자감, 장기적 안목 부족 등이 있습니다. 작중 스토리를 보면 이지혜는 앞에서 당당히 적과 싸우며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한국 랭킹 십 위까지 올라 상당한 영향을 보여주지만 랭킹 십 위가 낮다며 더 높아야 한다는 등 근자감 모습을 보이니 확실히 이에스티피가 맞습니다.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여기까지 전지적 독자 시점에 이지혜 엠비티아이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